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정그 이정열입니다. 자, 6월 2일 오늘 6시 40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RFHIC 오늘 리포트가 하나 나와가지고 리포트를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제 채널에서 RFHIC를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것 같아요. 이제 조금은 관심을 가져보자. 근데 좀 리스크가 없는 건 아니에요. 천천히 개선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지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해보자라는 그런 의견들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5G 장비주로 좀 살짝 경기 방어주기도 하잖아요. 경기 방어주로 살짝 순매수세를 좀 키우고 있다. 오늘 시장이 또 좋진 않았습니다. 좀 미국에서 인플레이션 우려감들이 또 반영이 되면서 뭐 사실 이 정도면은 상승 물량들을 차익 실현 소화했다, 뭐 이렇게 봐도 무방한 수준이긴 하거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서는 낙폭을 좀 빠르게 만회를 좀 시키긴 했는데 코스피는 기관의 매도세가 좀 많이 나와주면서 물량들이 조금 출회가 됐습니다. 상승폭을 하락폭을 방어를 좀 하다가 마무리가 됐어요. 뭐 사실 이 정도면은 최근에 좀 올라온 게 좀 있다 보니까 이거 차익 실현 좀 물량 조정을 좀 했다, 물량 소화를 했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RFHIC가 상대적으로 지금 PER이 조금 높은 편은 있습니다. 경기 방어주임에도 불구하고 높은 PER을 받고 있습니다. 일단 그렇기 때문에 왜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실적 추이를 한번 좀 봐야겠죠. 왜냐면은 주가가 조정을 좀 받았음에도 PER이 좀 높다라고 하는 것들은 실적이 좀 빠져서 그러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가 높은 수준에서 실적이 빠졌는데 주가가 그 높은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다. 뭔가 요인들이 있을 거예요. 실적 체크를 하면서 그것들을 먼저 체크를 하는 것들인데, 일단 실적을 보니까 자, 지금 이제 이전보다는 영업이익이 좀 잘 나올 거다, 그렇게 보고 있는 측면인 것 같아요. 이전에는 영업이익이 잘 나왔었다가 좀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좀 높은 편을 주가가 좀 올라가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다가 이 실적에 대한 쭉 성장성을 좀 이어갈 거다라고 보고 있었던 측면들이 좀 있었는데, 5G 장비잖아요. 5G 투자가 제대로 이루어질 거다라고 보고 있었는데 코로나가 나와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이게 실적으로 좀 악영향을 좀 미쳤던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2018년도, 19년도 보면은 영업이익률이 좀 잘 나왔었던 측면이 있었습니다. 이때 PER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1000원대를 계산을 해보고 주가가 4,800원까지 48,000원까지 갔었으니까 여기 계산해보면 45배 수준들. 근데 이제 실적이 급격하게 꺾였어요. 급격하게 꺾였다가 적자가 나왔다가 흑자가 나왔거든요. 흑자로 겨우겨우 코로나 시즌 때 흑자로 돌이켜 세웠는데 일단 EPS가 훼손이 됐겠죠. 그러니까 3만원대 수준에서 자, 126배 수준으로 주가가 조금 실적이 좀 떨어져서 그렇다. 실적이 코로나의 영향들을 받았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코로나를 영향들을 받았던 것을 벗어날 것인가 라는 부분들을 지금 추정을 하고 있는 상황들인데, 자, 그렇게 돼서 이게 수출이 좀 잘 되고 코로나 때문에 경기가 좀 안 좋았던 것들이 있었는데 5G 장비주의 투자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다가도 지금 이제 투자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매출액도 늘고 영업이익도 개선되는 모습들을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래서 2분기까지는 살짝 좀 어려운 상황들이 진행이 될 거다. 근데 그래도 흑자는 날 거다. 흑자는 날 거다. 매출은 증가가 될 거다. 3분기부터 4분기, 그리고 2분기, 1분기가 최악의 상황을 벗어났고 2분기, 3분기부터는 점점 개선될 거다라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돼서 233억 원 수준인데 EPS가 874원 정도 수준이잖아요. 그러면은 PER이 얼마냐 계산해보면 3만원대 수준에서는 34배 정도가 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PER이 129배 정도 수준을 형성을 하고 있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주가가 좀 높은 편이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전의 실적이 줄어들었던 영향으로 PER이 좀 높은 편으로 보여주는 것 같고, 미래 실적에 대한 부분들을 봤을 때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다라고 체크를 하고 넘어갈 수 있겠죠. 우리가 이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실적을 반드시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번 연도 코로나가 이제 좀 마무리가 되면서 팬데믹, 엔데믹으로 가고 있는 상황들인데 그래도 시장을 좀 진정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뭐 코로나 때문에 문제가 아니라 지금 상황에서는 인플레이션 때문에, 물가 때문에 그게 더 문제인 것 같은데, 사실 경기 방어주 측면에 들어가는 이유들이 인플레이션의 경기에 큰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코로나의 영향을 받았지만은 경기가 부진한다라고 해도 큰 영향을 받지 않을 거기 때문에 경기 방어주로 5G 관련 종목으로 포함되기도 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좀 점진적으로 개선이 되면서 영업이익이 400억 원, 500억 원으로 증가된다라고 하면은 EPS도 점진적으로 1,450원, 1,700원까지 증가가 된다. 자, 만약에 우리가 2년 뒤에 영업이익 500억 원까지 가지고 있는다라고 한다면 지금 3만원대 부근에서 1,756원으로 하면 17배 정도 수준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장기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 주가가 저렴하다 안 저렴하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판단하실 수 있는 그런 지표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지표일 뿐이니까 참고를 해주시고, 리포트가 하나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리서치방에 종목들 몇 개 이렇게 쭉 올려드리고 있는데 좀 이따가 이노와이어리스 설명을 드리긴 할 건데 RFHIC 일단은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모멘텀이 있나 봤더니 이 리포트에서 자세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글로벌 5G 투자 확대로 미국향 매출 급증할 전망이다. 자, 이 내용들을 보면 일단은 5G 인프라 투자가 글로벌적으로 좀 확대가 된다라고 합니다. 미국향 매출이 좀 급증이 된다라고 하는데 이게 이 2023년도가 더 기대되는 내용들이 뭐냐?
삼성전자를 통해서 장비를 좀 납품해요. 그럼 삼성전자가 미국의 버라이즌 5G 통신기업이죠. 다시 네트워크는 물론 인도 릴라이언스 지오, 그리고 일본의 NTT, KDDI 등으로 납품이 삼성전자가 납품을 지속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노키아향 매출이라든가 국내 중계기 업체향 매출도 회복이 될 것으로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일본, 미국, 인도 이렇게 점진적으로 삼성전자를 통한 매출이 증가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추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동사의 주요 고객이 삼성전자가 매출이 버라이즌 이외에 다시 DC 네트워크로 확대되면서 관련 매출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반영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된다. 노키아 통한 공급이 하반기부터 예상되고 있어 올해 하반기부터 실적 회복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된다. 지금 봤을 때는 2분기부터 보다는 2분기를 지나가는 하반기부터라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고민을 좀 해볼 필요가 있는 게 시기를 어떻게 잡을 것이냐. 나는 시간이 좀 걸려도 어찌됐든 간에 주가가 올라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저렴하게 밑에서부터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은 계속 매집을 해나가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하반 조정을 받는 것들을 틈타 가지고 조정이 좀 이어간다라고 해도 뭐 한 달에 한 번씩 내가 50만 원만 투자를 하겠다, 한 달에 한 번씩 500만 원만 투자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매집을 해나가면서 평균 단가를 계속 관리를 해나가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좀 들 수 있는 내용들이 되겠죠. 자, 영업이익을 좀 보면은 매출액이 좀 낮게 나왔습니다. 영업 손실도 낮게 나왔어요. 매출액은 8.9%가 증가가 됐는데 그래도 낮은 수준이에요. 영업이익은 적자가 됐다. 적자가 났다. 방산산업 전년 동기 대비해서 16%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5G 인프라 투자 지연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적으로 5G 투자가 이어져야지 실적에 연동이 된다. 이렇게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2022년 예상 실적 기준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60배로 국내 동종 유사 업체 평균 34배 대비 할증되어 거래되고 있다. 그래도 다른 기업들보다는 조금 주가가 좀 덜 빠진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주가가 좀 덜 빠졌다라고 하면은 그런 이유들이 있는 거예요. 다른 기업들보다 좀 더 모멘텀이 있다든지 기대 요인들이 좀 있다든지 그런 것들. 자, 이런 것들인데 코로나로 인한 그 조금 주가가 좀 앞으로 장기적인 성장할 것이다라는 기대감들이 좀 반영이 되기도 했었는데 우리가 좀 기대치에 좀 못 미쳤던 것들이 좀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점진적으로 다시 개선되는 모습들, 특히 이제 경기 방어, 인플레이션 회피처 이런 것들로 좀 집중을 받을 수 있을지 같이 체크를 좀 해보자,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리포트를 보고 말씀도 드리긴 했었지만 이런 것들은 개인적인 생각들을 말씀을 드리는 것들이니까 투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시길 당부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리서치방에 다양한 종목에 제가 이제 작성한 리포트들도 좀 올려드리고 있고 종목에 대한 의견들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실 분들은 밑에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셔가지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